할렐루야. 6월 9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의 신앙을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6장입니다. 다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또한 성령의 인도함 따라 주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영의 눈을 열고 주님의 말씀을 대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펴서 읽고 묵상하는 중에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 말씀을 받는 중에 영적인 눈이 열려 주님 따라 말씀 따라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과 은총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제가 다 누리도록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시편 9편 1절에서 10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자, 오늘 시편 9편도 다윗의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전심을 모든 마음으로 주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또 주님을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며 주님을 찬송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절 끝에 보니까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 즉 주님을 통해서 체험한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들을 경험하고 체험했는데 그것을 내가 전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이것을 보니까 이 시편 기자는 다윗은 그의 인생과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한 일들이 참 많았겠구나. 정말 어디 가서든 주님께서 하신 그 일들을 간증하고 싶고 또 말하고 싶어하는 그의 마음 느껴집니다. 3절과 4절입니다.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자, 시편 기자는 그의 대적자들로부터 구원받았던 일들, 또 그 대적자들을 이겼던 큰 승리를 체험했던 경험들, 자신의 억울함을 드라마틱하게 풀어갔던 그런 경험과 체험들, 또 악인들이 심판받는 그런 모습들, 자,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참 공의로우시다. 그리고 그 되어지는 일들을 보니까 야, 내가 상상했던 것 이상의, 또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게 하나님의 크게 일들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하심이 나 자신의 삶 가운데 있었고 또 내가 다스리는 이 공동체 안에 체험되고 경험되어졌구나. 그 모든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한 이야기가 되겠죠. 5절, 6절, 7절입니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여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시편 기자의 그 체험의 고백은 계속되고 있어요. 이스라엘을 해하려 했던 주변 나라들을 향하여 주께서 책망하셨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흔들고 다윗을 공격했던 그런 모든 악인들은 하나님께 다 멸하셨다. 모든 악인들의 이름을 주님께서는 다 지워버리신다. 원수는 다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신다. 이스라엘의 번영을 다윗이 또한 시편 기자는 체험하고 있는 거죠. 그 이스라엘의 번영 안에는 큰 승리와 또 주변에 있는 그 모든 원수를 제압하고 또 모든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함께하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다윗이 경험했고 또한 다윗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체험이기도 하죠. 다윗은 고백하기를 주는 보좌에 앉으셔서 다 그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자기가 왕이지만 그러나 내가 그 모든 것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 모든 것을 하신다고 고백하는 거죠. 이러한 고백들은 시편 기자의 체험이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역사인 거죠. 그리고 이러한 역사, 이러한 이스라엘의 경험은 다윗의 시대에 한정된 경험이 아니라 메시아의 시대까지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미래를 여는 그런 내용들이라 할 수도 있겠습니다. 8절과 9절과 10절입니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시요 환난 때의 요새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자, 주님의 심판은 늘 공의롭다 그렇게 고백해요. 그리고 주님은 항상 늘 진실하시다. 늘 문제는 인간의 불의와 인간의 거짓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압제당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주님은 그들을 보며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람을 압제하는 것 아닌 거죠. 주님께서 기뻐하는 일이 아니에요. 절대 결코. 환난을 당하는 이들을, 그 환난을 당하는 이들의 요새가 되시는 주님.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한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의 이름은 뭡니까? 오늘 이 시대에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마음에 받아 살아가는 성도들, 모든 성도들은 주의 이름을 알죠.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간절히 찾는 자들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고 체험케 하시고 또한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누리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기자의 모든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고 또한 삶의 복으로 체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님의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더 높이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늘 부르며 또한 주의 이름과 늘 함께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은혜 안에 저희들 늘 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자들, 마음이 연약한 자들 오늘 임하여 주셔서 치유와 회복 주시옵시고 새 힘 불어주셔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 한 주간의 모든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큰 승리 경험하고 체험하도록 은혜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